아발란체가
음, 아발란체, 네.
예, 미국에서 삼, 삼백오십조 원 정도
와, 삼백오십조 원이요?
부동산 증, 증명서를 토큰화한다라는,
음, 아, 뉴저지 주에서 삼, 삼십칠만 건의 이 등기 증서를 on-chain화한다라는 그런 뉴스를 또 전해주셨네요.
네. 네, 부동산 증명서 on-chain에서 하는 게 너무 맞는
음, 음, 음. 아, 뭐 그렇죠. 이렇게 투명하게 정보를 다 공개할 수 있고 누구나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네, on-chain이랑 아, 그 블록체인이랑은 굉장히 그 상성이 좋은 네, 그런 분야인 것 같아요.
거니까. 네. 네. 근데 이걸 실현하려면 콘텐츠 분야에 영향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컨텐츠 분야에 영향이 있다는 건 어떤 말씀이시죠?
언제? 네. 아, 엔터테인먼트?
어, 네네네.
엔터테인먼트에서는 그 부동산 사기 같은 주제가 있잖아요.
음, 음.
요즘에는 일본에서 큰 화제가 된 지멘시 타치, 지멘시 타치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어, 네, 네네네네.
넷플릭스에 나오는. 근데 그 지멘시라는 것은 토지, 難しいな、これ。地面師っていうのは土地の所有者になりすまして、本本物の所有者に気づかれないように土地を売却し、してお金を取 る詐欺をするという集団。
아, 네. 음, 아, 네, 알겠. 아, 그 지멘 씨가 어떤 사람이냐면 이 토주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다는 걸 빙자를 해서 이 다른 사람에게 함부로 이렇게 아무 협화가 없이 매각을 하는, 음,
そうですね。で、 偽造された 身分証明書とか印鑑証明書とかを使って不動産取引を成立させて多額の、多額の代金を騙し取る
음, 음, 이런 이제 뭐 증명서나 그 임금 증명서 같은 거를 이제 불법으로 발급을 해가지고 그래서 음, 거금을 이제 착복하는 그런 사람이 있, 이럴
という、あの、で、 これ、で、実際にこういう事件があったんですよ。ドラマの題材になった事件。
아, 실제로, 아, 이제 그게 넷플릭스의 드라마 있었는데, 이게 실제로 있었던 걸 모티브로 해가지고 가지고 온 드라마라고 하시네요.
割と 最近。네。
일본에서 유명한데. 네네네.
근데, 그, 아, 부동, 부동산 증명서 토큰화하려면 사기를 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니까, 그런 드라마도 성립하지 않, 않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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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시장님, 이거는 일본에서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일본에서도 뭐 지금 일- 미- 미국, 미국이 이런 걸 이제 한다라는 뉴스를 주셨는데, 일본에서도 이런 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네,
부동산 거래도 워낙 일본도 많고, 예.
네.
또 그런 또 문제도 많으니까. 어떻습니까? 이 캐비닛에서 해보시는 건.
아, <laughs> 그게, 아, 근데 그 부동산 관련 법적으로 해결해야 하는 것이 많이 있으니까, 그 오- 오래 시간이,
<laughs> 음, 음, 네. 아, 근데 이 미국에서는 벌써 이제 뉴저지 주에서 이 아발란체를 활용한 네, 토큰화, 부동산의 토큰화.
네. 네.
뭐 굉장히 새로운 뉴스인 것 같네요.
어, 네, 미국에서는 그런 것을 신속하게 할 수 있는 것이 그 미국의 능력이라.
네. 그 트럼프 정권에서 워낙 이제 뭐 블록체인, 뭐 비트코인, 뭐 밈코인 이런 걸 이제 워낙 막 밀어주는 그런 움직임이 있는데 실제로 이 실생활에 쓰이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이 블록체인이 이 퍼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네, 어, 굉장히 또 긍정적인 뉴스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음.